한국의 기묘한 속담 이십일. 오늘은 찬물도 위아래가 있다 라는 속담을 준비했어. 무엇에나 순서가 있으니 그 차례를 따라 해야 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. 어릴 때 할머니가 늘 찬물도 위아래가 있다면서 뭐든지 순서를 지키라고 했거든. 말을 안 들으면 큰일 난다고 해서 진짜로 조심조심 살아왔어. 근데 몇 년 전 친구들이랑 산에 놀러 갔다가 밤에 민박집에 묵게 됐어. 거기 우물에서 물을 떠다가 밥을 해먹었는데 내가 실수로 멋모르고 물을 막 뒤섞어버린 거야. 친구들이 괜찮다고 그냥 웃는데 갑자기 민박집 할아버지가 오시더니 눈이 동그래지면서 소리를 지르는 거야. 어느 쪽 물을 먼저 떠갔어? 아래냐 위냐? 그때서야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혼란스러운데 할아버지가 뒷걸음질 치면서 속삭였어. 위쪽 물 먼저 떴으면 큰일이었어. 거긴 사람이 마시는 물이 아니야. 순간 너무 섬뜩해서 나 동공 확장된 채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데 뒤에서 누가 내 어깨를 툭 치더라. 놀라서 뒤돌아보니까 아무도 없었어. 친구들한테 말해봤는데 아무도 내 말을 안 믿더라. 그냥 겁먹었다고만 생각했어. 그러다 그날 밤 다 같이 술 먹고 웃고 떠들다가 잠들었거든. 이상하게 잠이 안 와서 혼자 밖에 나왔는데 민박집 우물 쪽에서 뭔가 반짝이는 게 보이는 거야. 가까이 가보니까 우물 안에서 희미하게 무언가 움직이고 있었어. 마치 사람 손처럼 보이는데 물결 때문에 흐릿해서 잘 안 보이는 거야. 심장이 쿵쿵 뛰기 시작했는데 그 순간 누가 내 이름을 낮은 목소리로 부르는 거야. 깜짝 놀라 뒤를 돌아봤는데 아무도 없었어. 다시 우물을 봤는데 이번엔 분명히 물속에서 창백한 얼굴이 올라오고 있었어. 온몸이 얼어붙은 채 뒤로 넘어져 버렸는데 그때 민박집 할아버지가 뛰쳐나오더니 우물에 대고 소리를 지르시더라. 거기서 나올 생각하지 말라고 했지. 위로 올라가면 안 된다고 했잖아. 나는 비명을 지르며 민박집 안으로 도망쳤지. 할아버지는 누구한테 그렇게 소리친 걸까? 오늘의 이야기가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눌러주고 이후 다뤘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적어줘.